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말띠의 팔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은 사주로 보면 계절이 바뀌는 문턱, 운도 마음도 상황도 조용히 새로운 방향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보내야 구월 이후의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번 달 여러분 인생에 어떤 변화의 조짐이 있을지 제가 자세하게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이 시기를 통해서 더 단단해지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미처 대비하지 못해서 고꾸라지기도 합니다. 이달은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울리는 시기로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나이별 운세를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천이 년생 이십사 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욕심이 화근이 되는 시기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수의 기운이 지나치게 약해지고 화의 기운이 과도하게 치솟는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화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추진력과 열정은 넘치나 균형을 잃기 쉽다는 뜻입니다. 결과만 보고 달리다가 중요한 것을 놓치기가 쉬운 시기입니다. 남의 말에 홀랑 믿고 뛰어들었다가 낭패 보는 경우도 많겠습니다. 특히 이달엔 겉만 번지르르 한 것이 본인을 유혹하게 됩니다. 화려한 에스엔에스, 친구의 성공, 그리고 급하게 번 돈 이야기, 이런 것들이 자꾸 본인의 마음을 흔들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의 기반은 준비되어 있지 않기에 쫓아가기만 하다가 모래성이 무너지는 듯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일에서 성과를 내는 시기가 아니라 본인의 감정을 조율하고 실수를 피하는 시기가 됩니다. 재물운은 본인의 소비 과잉, 감정 소비 또는 즉흥적인 투자로 위험하며 새 나가게 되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돈이 흘러들어와도 유지되지 않고 타버리는 형국입니다. 친구들과의 허세 소비나 외식, 명품 소비가 가장 큰 위험이겠습니다. 또 하나 주식이나 코인 등 고위험 재테크에서도 남의 말만 듣고 덜컥 투자하기 쉬운 시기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는 본인의 정보력도 떨어지고 분석력도 흐려지는 운으로 촉이 잘못 작동합니다. 본인의 작은 실수가 신뢰를 무너뜨리는 빌미가 되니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아이템에 대한 시장 조사 부족과 성급한 시작이 오히려 본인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운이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취업운에서는 면접에서 열정은 넘치나 말이 많고 흐트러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좋은 흐름이 아닌 것을 받아들이고 시간을 갖고 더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선 불필요한 비교의식이 자주 올라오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게 느껴질 수가 있고 감정이 쉽게 폭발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면에서는 감정이 앞서고 이성은 뒤처지게 되면서 연인과의 다툼, 오해, 그리고 짜증이 유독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달의 기운 자체가 관계에 불을 지피는 시기로 사소한 말 한마디도 크게 다툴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은 매우 좋지 않으며 돌발적인 사고 등에서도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구십 년생 삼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기회와 가능성으로 꽉 찬 운의 흐름이라 하겠습니다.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놓칠 뻔한 복의 타이밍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달 팔월 달의 오행 구조 속에는 금생수와 수생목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기운입니다. 운의 순환이 조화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팔월은 신금과 미토가 들어옵니다. 이것은 본인 내면의 자신감과 외부의 지지력이 강력한 총운의 상승기 운이란 것입니다. 오행 속 구조가 본인 편에 붙어 있으니 가만히 있어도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움직일수록 행운이 더 커지는 흐름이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 음식업이나 유통업, 서비스업, 쇼핑몰 운영자분들은 본인이 무엇을 팔든 상대방이 사고 싶게 만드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설득력 있는 말솜씨로 연결됩니다.
본인의 상품 설명 하나로 고객의 지갑을 열 수 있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본인 실력이 늘었다기보다는 장사에 필요한 운과 기운이 지금 제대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팔려고 애쓰지 않아도 팔리는 흐름이 생깁니다. 재물운을 보면 숨겨진 돈줄이 보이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수익 구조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그것은 이달에 신금의 기운이 들어오고 그 신금은 숨은 재물을 캐내는 정재의 에너지이며 미토의 기운은 작은 돈이 쌓여 큰 재산이 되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기운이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잊고 있던 소액보험 해지금이 들어오거나 부업으로 시작한 일이 갑자기 수익화되기 시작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큰 포인트는 작지만 꾸준히 들어오는 돈입니다. 그리고 평소 쌓아놓은 신용과 콘텐츠 그리고 재능이 팔월에는 돈이라는 형태로 보상받게 됩니다. 잠자고 있던 금고가 열리는 팔월이 될 것입니다. 재테크에서는 팔월에 좋은 정보를 얻기 위한 타이밍이 딱 들어맞는 시기입니다. 예전에 사두었던 주식이 갑자기 상승하거나 중단했던 펀드가 수익 전환되거나 좋은 부동산 정보를 얻게 되는 등 기회를 불어넣는 미토와 신금의 기운을 갖고 있는 시기가 됩니다. 너무 욕심내지 않고 정확히 아는 곳에만 투자한다면 수익률이 꽤 놀랍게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남의 말에 의해 움직이지 말고 본인 눈에 들어오는 기회가 있다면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운의 흐름이 그것을 수익화 쪽으로 이끌고 있다고 하겠으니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채용 공고나 소개 그리고 면접 연락이 오는 시기가 됩니다. 오행에서 보면 본인은 금의 흐름을 품은 목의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길이 열리는 형국입니다. 길이 열릴 땐 과감히 나서도 됩니다. 면접이나 서류 등에서 강하게 부각되며 운이 보여지게 되는 기운을 밀어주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글을 잘 쓰거나 말을 잘하는 사람은 그 실력이 빛을 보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 놀라울 만큼 부드럽게 인연을 이어갑니다. 연락이 끊겼거나 껄끄러웠던 관계도 이달의 운의 흐름 자체가 다시 만나게끔 설계되어 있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수의 조화가 깃든 시기로 차가운 감정에서 따뜻한 물이 스며들듯이 오해가 풀리고 마음이 열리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본인을 진심으로 도우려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적어도 한 사람은 꼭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연애가 아니라 본인의 인생을 함께 바꿔줄 만한 귀인입니다. 사업 파트너나 든든한 선배, 그리고 운명 같은 친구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목의 사람에게 수가 유입되면서 자연스럽게 인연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기회성이 있는 시기로 팀 이동이나 승진 제안, 그리고 중요한 프로젝트의 투입처럼 본인만의 실력을 인정받는 기회가 생깁니다. 오래 다녔기 때문이 아니라 운이 열리고 기회가 연결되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는 어떤 일에서든 본인 역할을 잘 해내면서 윗상사나 동료들에게 눈에 띄게 되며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직장 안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될 확률이 매우 높겠습니다. 창업을 해서는 의지보다 운이 더 중요합니다. 무작정 하는 것은 실패할 수가 있으며 준비된 아이템은 반드시 성장하는 운이 됩니다. 일 인 창업에 문을 두드리고 있던 분들, 이 시기엔 광고 없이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유입될 수가 있는 흐름입니다. 말이 곧 돈이 되는 운입니다. 이것은 목의 흐름이 생동감 있게 살아 움직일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본인이 하는 말의 방식과 고객을 설득하는 능력 자체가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본인의 이야기를 밖으로 던져보시면 생각보다 빨리 고객이 생기고 제품이나 서비스가 입소문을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프라인 창업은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말하지 않아도 서로 감정을 깊이 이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팔월의 오행에서 금과 수의 흐름을 통해서 서로 따뜻한 감정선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해와 공감이 살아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부모님과도 더욱 거리가 가까워지게 되며 가족들과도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며 따뜻하게 흐르는 기운입니다. 건강운을 보게 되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달입니다. 이달은 몸이 본인 말을 잘 들어주는 시기로 스트레스나 두통 그리고 위장장애를 겪었던 분들도 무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기운입니다. 오행 중에 수가 왕성해지고 수생목으로 연결되면서 몸속의 흐름이 원활해지는 시기이며 면역력과 순환 그리고 신진대사나 회복력이 모두 조화롭게 돌아갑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겉으로는 활발하지만 속으로는 공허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무언가 이루고는 있는데 본인 스스로는 허하다는 생각이 드는 시기로 이것이 바로 이분들의 좋지 않은 그림자가 드리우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사회생활에서 본인을 좋게 봤던 사람들이 갑자기 본인에 대한 기대치가 더 높아지게 되면서 작은 실수에도 실망이다라는 말을 듣게 되는 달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팔 년생 사십팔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 삶이 아주 조용하고 묵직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동안 잠자고 있던 능력을 다시 깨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버텨야 할 시기가 아니라 뭔가를 하나 제대로 열매 맺을 시기입니다. 이달은 금생수의 흐름이 아주 강해지며 본인의 오행 중에 목의 약함을 부드럽게 보완해주는 달입니다. 막연했던 계획에 구체적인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고 혼자 고민하던 것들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풀리게 되고 무언가 하고 싶다는 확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또한 사람이 믿어지고 세상이 덜 무섭게 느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삶의 기반이 회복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은 정재의 운이 뜨겁게 되면서 일의 질이 높아지고 소중한 연결이 생기는 달입니다. 본인이 적당히 던진 포트폴리오가 통하게 되고 묵묵히 했던 작업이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고 단가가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로 인해 본인 스스로 이 일이 본인과 잘 맞다라는 감정적 확신이 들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는 단순히 수입이 늘어난다기보다 그 이상의 본인 삶의 회복의 달이라 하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잃은 신뢰를 다시 회복되는 운이 됩니다. 이달은 토생금 구조가 생기게 되면서 본인 장사에 꼭 필요한 신뢰와 재방문을 회복하는 흐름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장사든 기존 단골 손님이 다시 오기 시작하고 말로 퍼지지 않았던 장점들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합니다. 또한 한번 끊겼던 고객이 다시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이달의 흐름이 깊은 감정의 회복을 만들어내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확장이나 큰 변화보다는 작은 변화로 느낌이 달라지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조용히 작은 흐름으로부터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걸 잘 잡아야 할 것입니다. 이달 본인의 재물운은 소액형 자금 흐름이 됩니다. 뜻밖의 환급금이나 보험금에서 얻는 재물, 그리고 부업으로 하는 일에서 들어오는 돈 등이 있겠습니다. 본인의 능력, 감각, 그리고 회복된 흐름으로 들어오는 돈이 됩니다. 작게 시작하는 사업이나 유튜브 등에서도 빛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 재물운은 단순한 수입이 아니라 본인 노력이 많이 있어야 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은 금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정보의 흐름이 살아나고 타이밍이 맞아떨어지는 달입니다. 우연히 알게 된 예금의 유리한 조건이나 뜻밖의 중고거래 등에서 이익을 얻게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소개해주는 소규모 투자처 등에서도 좋은 흐름이 되며 본인의 판단력이 깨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 감각이 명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헛돈이 안 새고 쌓이는 돈의 구조가 시작된다고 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 안의 가능성들이 스스로 문을 두드리는 시기입니다. 언젠가 꼭 해보고 싶었던 사업 아이템, 그리고 돈이 없어서 미뤘던 시도 등을 지금은 추진해도 되나 오프라인으로 크게 하는 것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규모로 시도할 경우 도와준다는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이달의 포인트는 새로 아무것도 모르는 분야를 하는 것은 위험하겠으며 지금까지 살아온 본인의 경험 안에서 사업 아이템이 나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본인의 경험이 바로 이력서이며 누군가가 그것을 알아봐 줍니다. 이달은 현실적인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본인 경력이 단절되어도 그 경험이 특별한 전문성으로 인정되는 시기이며 연령보다 태도와 본인의 성실함으로 평가하는 기관과 연결될 것입니다. 또한 지인의 추천이나 작은 정보 등에서 면접으로 이어지는 흐름이며 빛을 발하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랜 지인에게서 뜻밖의 안부 연락이 오고 본인과 가볍게 나눈 대화가 깊은 위로가 되는 순간들이 생깁니다. 단순한 인간관계 회복이 아니라 본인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다시 바라보게 되는 달입니다. 지인이 귀인이 되기도 하고 예전 직장 동료가 일자리를 소개해주기도 하며 이웃 엄마가 본인의 고객이 되기도 합니다. 이달은 본인의 인간관계가 곧 재산이 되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얻는 것도 많겠고 사람이 기회가 되는 운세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지금 다니시는 직장 안에서 기회를 더 크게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상사나 동료가 갑자기 본인 능력을 인정해주기 시작하고 무난했던 본인이 새로운 팀이나 프로젝트로 발탁되기도 합니다. 또한 업무 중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재물이나 기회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나 판매직에서는 고객과의 감정 교류가 긍정적 리뷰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교육이나 보육, 그리고 케어 등의 직업은 정성과 경험이 실력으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자영업이나 투잡을 하시는 분들은 좋은 흐름으로 가게 되는 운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이나 행정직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묵묵함이 드디어 평가를 받고 윗사람들의 눈에 들게 됩니다. 지금의 직장에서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미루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핵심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가능성이 열리고 인정받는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달의 가정운은 본인이 마치 쉬어가는 정원처럼 작고 조용한 기쁨이 피어나는 곳이 됩니다. 오행으로 보면 팔월은 금생수의 조화가 강해지면서 본인의 감정의 순환과 소통의 기운이 회복됩니다. 상처가 되었던 말들도 오해가 풀리고 고맙다는 말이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가족들과도 훨씬 따뜻하게 흐르게 되며 부모님의 말에 더 귀 기울이며 소소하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부부간에는 서로 집안일에 참여하거나 서로를 위한 배려가 자연스럽게 흐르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을 보게 되면 이상하게 덜 아프고 몸이 가볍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팔월에 몸의 수기가 회복되면서 만성 피로나 수면 부족 그리고 위장 관련 증상들이 완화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오행상으로 보면 목이 약한 구조인데 간, 눈, 그리고 기력 쪽에 피곤함이 많이 쌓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달엔 그것을 수의 기운이 보충해주면서 건강을 유지해주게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마음이 너무 앞서가면서 무리한 투자나 소비 등이 생기게 되며 욕심이 커지면서 검증되지 않은 투자에도 돈이 새 나가니 이것이 바로 어두운 기운이 다가오는 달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수의 기운이 넘치게 되면서 감정이 쉽게 출렁거리는 현상이 오는데 기회가 와도 불안정하게 되면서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육십 세 분들과 천구백오십사 년생 칠십이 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